일단은 요런 것도
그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내가 주웠는데.
아, 그거 가져왔죠.
이렇게, 이렇게 길쭉하게 칠까요? 이렇게 칠까요?
세 칸 꼽은 건가?
햇빛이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, 이렇게 나오나?
모르겠어. 이렇든 저렇든 뭐 하루도 안 했다가 어, 이거는. 응? 여름 날씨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최대한 긴 걸로. 나무에 묶으면 조금 더 위로 들리고 좋지. 그, 나무에 묶을까?
그러니까. 그거는 나무에 하나 묶고 이렇게 안 답답하고.
그렇지. 요거는 자, 자, 아, 오케이.
이거 두 개를 다 끼워야 되나?
어?
이거.
뭘 바꿔?
이거 두 개를 다 끼워야 되냐고.
아닐 것 같은데? 하나는 뭐 플라이나 이런 데 하겠지.
그런가?
뭔 소리지?
그 난로 뭐 되는 것 같아.
아, 그래?
너 뭐해? 너 여기서 왜 수영을 해?
어, 해해해. 잡아. 오, 잡았다.